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킴시황의 파이월드는 매주 수요일 밤 그리고 토요일 밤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알림이 뜨면 스케줄 되시는 분은 오셔서 같이 파이코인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거는 우리 파이 앱 testnet에 킴시황 토큰이 멋지게 발행되었습니다. 이미 제가 무료로 분배하고 있습니다. 10,000개씩 드립니다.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카톡방에 비밀번호 치고 들어오셔서 요청하시면 됩니다. 요새 테스트 파이도 잘 안 오고 킴시황 토큰 받으셔서 테스트 파이로 교환도 가능하고요. 다른 토큰하고 swap도 됩니다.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해보시고 내 지인한테 킴시황 토큰을 또 전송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무료로 배포할 수 있는 물량이 다 끝나기 전에 오셔서 분배 받으시고 한번 재밌게 testnet을 즐겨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pinetwork 트위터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25일이 마지막 소식. 팔로워 보죠. 428.4만 그대로 잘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인기가 올라간다면 이 팔로워 숫자가 몇천 명씩 올라갈 겁니다. 그때를 기다려보죠. 다음. 자, 코인텔레그래프로 들어왔습니다. 자, 밑에 캡처가 올라왔고요. 미국 현재 12월 금리 인하 확률이 지난주 42.4%에서 80.9%로 급등했습니다. 아, 이게 웬일이죠? 확대해볼까요? 자, 이거 파월 아저씨가 그때 좀 비관적으로 얘기해서 팍 낮아졌었는데 완전 역전이 되었어요. 이렇게 된다면 뜬금없이 또 12월 달에 금리가 내려갈 것 같은데요. 금리가 내려가면 어떻게 되나요? 유동성이 공급되겠죠. 아, 비트코인 고점에서 마이너스 36%까지 떨어졌었는데 다시 반등하는 기회가 슬슬 오는 것 같죠. 자, 마지막 순간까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보통은 여기에 나오는 퍼센트대로 금리가 똑같이 갔습니다. 다음, 닥터 알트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코인의 대변인 역할을 맡고 있는 아저씨죠. 자, 내용이 또 길게 올라왔어요. 캡처도 하나 올라왔고요. 오랫동안 저를 알고 계신 분들은 제가 하는 일을 믿으시며 제가 어떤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전에 항상 철저한 실사를 실시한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저는 다양한 프로젝트로부터 적어도 한 달에 서너 번은 핵심팀에 합류하라는 제안을 자주 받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중 일부만 지원하기로 합니다. 왜? 이러한 프로젝트 중에 다수가 다음과 같은 핵심 영역에서 미흡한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1번. 이 프로젝트에는 실질적인 혁신이 부족합니다. 2번. 이를 뒷받침하는 팀이 기술적으로 충분히 강력하지 않습니다. 3번. 이 프로젝트에는 명확한 목표나 로드맵이 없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우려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프로젝트를 지원하더라도 어떤 이유로든 위험 신호를 발견하면 저는 가장 먼저 그 사실을 알립니다. 저는 pinetwork 프로젝트가 명확한 설명 없이 지연되었을 때에도 비판을 주저하지 않았고 제가 지원하는 모든 프로젝트에서 문제점을 비판하거나 폭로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파이 코어팀. 그렇죠. 예전에 이 아저씨가 거의 뭐 팟가처럼 파이코인을 계속 비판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한창 팟가라고 놀렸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파이코인의 대변인 역할을 맡고 있을 정도로 파이코인에 대한 전자책도 출간을 했습니다. 대단한 아저씨죠. 자, 무조건적인 그 팀에 대한 찬양 문제죠. 문제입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거는 좀 수정이 되어야 된다. 그런 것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야겠죠. 저 또한 우리 pinetwork 팀이 어떤 게 부족하다, 어떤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항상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파이네트워크의 체인 업그레이드 계속해서 지체되고 있잖아요. 거의 멈춘 것 같은데 testnet 1은 프로토콜 2, 3으로 잘 올라갔어요. 금방. 생각보다 금방 갔어요. 그래서 testnet 2도 금방 가는가 했는데 소식이 없어요. 지금 현재 우리 파이네트워크의 가장 중요한 건 체인 업그레이드입니다. 이게 되어야지 다음 발걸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계속 기다리고 있지만 계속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성공적으로 체인 업그레이드가 마쳤다는 좋은 소식을 기대해 봅니다. 다음. 자, 마히다르 크립토로 들어왔습니다. 인도 쪽의 아저씨죠. 내용을 보면 수천 개의 코인이 있지만 100% 완벽하게 호환되는 것은 pinetwork 뿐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모든 국가 정부는 자금 세탁 및 불법 활동으로부터 국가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완벽하게 규정을 준수하는 네트워크만 허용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파이 강력한 AML 기준을 유지함으로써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합니다. 세계가 궁극적인 글로벌 결제 수단을 찾을 때 최우선 순위는 파이일 것입니다. 이제 파이 글로벌 암호화폐 수도가 될 길을 가고 있는 미국 스탠포드에 건설된 이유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스탠포드 대학교 엄청난 인재들이 배출되었고 각계각층의 정말 유명한 사람들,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대학교를 나왔습니다. 팔은 안으로 굽겠죠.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윈윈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pinetwork 벤처스에서 오픈마인드 회사에 지원을 하고 있죠. 같은 대학교입니다. 다음. 자, 파이코어 그룹으로 들어왔습니다. 항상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는 채널이죠. 자, 이렇게 AI 그림도 항상 첨부해주고 있습니다. 뜬금없이 비둘기 날아다니고 난리났죠. 파이네트워크와 함께 미래로 나아가세요. 혁신, 기술, 그리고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새로운 디지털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파이네트워크는 탈중앙화, 금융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빠르고 안전하며 모바일 우선의 혁명, 수백만 명의 사람들과 함께 손쉽게 파이 채굴에 참여하세요. 자, 모바일로 채굴하는 것 중에 파이네트워크가 1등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인터링크잖아요. 인터링크 근래에 올라온 소식 다들 보셨나요? 저는 그 소식을 보고 너무나 실망했는데 결국에는 선물거래 사이트를 운영하는 게 그 목적이더라고요. 저는 파이네트워크랑 뭐 비슷하게 가거나 그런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어요. 지금도 유행하고 있는 그 선물거래 사이트, 선물거래 앱, 거기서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켰을 때 등급을 나누고 airdrop을 해주고 결국에는 그 사이트에 지갑을 연결해서 선물 거래를 하게 만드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도 닥터 알트코인 아저씨 따라서 캐봤는데 뭐 그동안 캔 게 좀 아까우니까 나중에 뭐 12월 말이나 내년 1분기에 토큰을 상장한다고 하더라고요. 캔 게 아까우니까 상장하면 바로 처분을 하겠습니다. 그런 선물거래 사이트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아마 인터링크가 메인으로 올라서기는 힘들 겁니다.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걸 알았으면 아예 안 했을 텐데 광고 보면서 누른 게 좀 너무 아깝더라고요. 인터링크에 대한 최신 소식 못 보셨으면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역시 파이네트워크가 최고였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자, 오픈마인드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파이네트워크의 지원을 받고 있는 업체죠. 오픈마인드는 2025년 top 100등 로버트 스타트업에 선정되었습니다. 더 로버트 리포트에서 발행한 이 목록은 해당 분야의 선구적인 기업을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OM1과 패브릭이 기술 지원 부분의 선두주자로 선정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오픈마인드가 잘 나가는 것 같죠? 사장님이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광고하고 열심히 강의하고 그런 모습들이 각종 매체에 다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엄청 열심히 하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선정이 되겠죠. 좋은 소식 더욱더 기대해 봅니다. 다음. 자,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개인 채굴률을 높이는 4가지 방법, 보안 서클을 완성합니다. 추천팀 보상을 위해 다른 사람을 초대하여 파이 채굴, 기존 추천팀에 내 추천을 상기시켜줍니다. 잠금 설정을 확정하거나 현재 잠금 설정을 늘립니다. 자, 기본적인 기초 내용이죠. 가장 채굴률 높이는 게 migration 받으신 분들은 on-chain lockup을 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노드도 돌릴 수 있으면 돌리는 게 최고입니다. 다음. 자, pinetwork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오늘 파이 채굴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하면서 번개 모양을 또 이렇게 깽가줬죠. 항상 알람 맞춰 가시면서 채굴 생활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뭐 깜빡하시는 분은 이제 없을 거라고 봅니다. 벌써 이제 몇 년 동안 이렇게 숙달이 되었기 때문에 까먹을래야 뭐 까먹을 수가 없습니다. 주의해야 될 거는 이제 노드 있잖아요. 노드 돌릴 때 한 2, 3일에 한 번 정도는 모니터 체크해야 된다는 거. 그 정도만 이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어제 특별히 멤버십을 재신임해주신 닉네임 지커님, 그리고 신규 두 분이 귀한 멤버십을 눌러주셨습니다. 닉네임 최용수님, 그리고 닉네임 전태연님, 너무나 감사드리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파이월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월드에게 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킴시황 토큰을 무료로 분배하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보시고 카톡방에 비번 치고 들어오셔서 요청하시면은 우리 파이 앱 안에 testnet 자랑스러운 킴시황 토큰을 무료로 분배하고 있습니다. 무려 10,000개씩 분배하고 있습니다. 꼭 오셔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